네, 안녕하세요. 밴드 pitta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기 뒤에 계속 들어오시고 계시네요. 저희 이제 한 곡밖에 안 했거든요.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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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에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부산 락 페스티벌에 출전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번엔 리버 스테이지였는데 이렇게 그린 스테이지 이 규모와 그리고 오늘 모여주신 관객분들의 이 열정 때문에 지금 약간 압도당한 것 같거든요. 그거 아시죠? 그 겁먹은 강아지가 더 떽떽거리면서 짖는 거 약간 좀 긴장됩니다. 제가 이 마음을 좀 이겨내기 위해서 노래로 온 힘 다해서 좀 짖어보겠습니다. 제가. 오늘 락 페스티벌은 다들 그냥 미친 듯이 즐기러 오시는 거죠? 뭐 감상 이런 거 아니죠? 네. 저도 음정 박자 좀 나갈 것 같아요. 저도 놀러 왔거든요. 그리고 이제 좀 더우시겠지만 더울수록 발라드 뭐 조용한 거 감미로운 거보다는 헤드뱅잉하고 놀 수 있는 거. 그래서 악셀을 좀 저희는 바로 밟아볼까 합니다.